오늘 오뚜기 피자예요. 까는 게 없어요. 냉장고 부족해서 까서 미리 넣어놓다 보니까 케이스가 없네요. 비닐채에 있어요. 오뚜기 피자, 이제 피자 클러스터에 치즈가 있는 그 피자예요. 이제 만들어 볼게요. 다 됐어요. 이런 느낌. 들기가 <laughs> 힘들어서 맛있겠죠? 잘라서 저희 집은 언제 가위로 잘라요. <laughs> 귀찮죠, 그걸 자르는 게. 이게 더 편하더라고요. 둥근 거 이렇게 돌려서 이렇게 미는 것보다 닦기가 불편해요. 이게 모양이 안 나오긴 하는데, 여기다가 식초, 이 사과 식초예요. 아이허브에 산 거. <laughs> 이렇게 되네요. 이게 좀 찢어서 먹어야 될 것 같아요. 뜨겁겠죠? 치즈. 이 치즈 클러스터는 저희 동네 안 팔아요. 치즈가 엄청나게 나오죠? 치즈 덩어리예요. 콜라 좀.
소리, <laughs> 가스 빠지는 소리. 피자콜라 조합은 누가 만드는지 진짜 기가 막혀요. 치즈. 햄이 아니고 페페로니라고 하더라고요. 뭔가 이렇게 찍어 먹으면 더 맛있을 것 같은데 <laughs> 찍어 먹을 게 없네요. 집 나간 며느리도 돌아오는 맛이에요. <laughs> 풍부해. 치즈가 풍부하고 이제 진짜 딱 균형이 잡혀있어요. 이렇게 어떤 분은 짜다고 할 수도 있어요. 저도 그랬거든요. 노블랜드 콜라인데 전 짝퉁 콜라가 더 좋더라고요. 진짜 콜라보다. 원 플러스 콜라도 맛있고 그래요. 사람이 취향이죠.
손을 안 먹으니까 손 닦을 일이 없죠. <laughs> 만약 손을 먹었으면 손에 기름기가 다 묻었을 거 아니에요, 그쵸? 카메라 찍는데 카메라도 다룰 수 없고 그러네요. 그래서 저는 이제 뜨겁기도 하고 해서 손을 안 먹어요. 축축 처지기도 하고 해서 이렇게 젓가락 먹으면 좋아요. 근데 식당에 젓가락 먹을 수 없죠. <laughs> 피자 식당에서는. 대부분 집에서만 먹기 때문에. 요즘에 대부분 피자를 집에서 먹는데요. 가격도 싸지, 퀄리티도 엄청나게 좋지, 맛도 있으니까. 예전에 냉동 피자는 진짜 맛이 없었거든요. 여기까지만 먹고 이거 좀 남길게요. 한 번에 다 먹지 않고 원래 조금 남겨요. <laughs> 남겼다가 먹거든요. 배가 꺼지면 한 번에 왕창 먹지 않고 약간 이제 여유롭게. 이 정도 여성분은 잘 못 드시잖아요, 그쵸? 남자들은 이렇게 먹지만.
오늘 속이 좀 <clears throat> 안 좋은 편이라서 피자를 먹을까 말까 이제 고민했는데 맛있게 잘 먹었네요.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